오 장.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어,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이십칠 일차입니다. 팔복은 제자들이 누리는 행복 선언. 이 팔복의 그 문맥적 위치, 즉 그 사 장 십칠 절의 하늘나라 주제 선포, 그리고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네 제자를 부르심, 그리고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 이 팔복, 이 문맥적 위치와 또 이 문학적 구조를 보면 하늘나라와 제자도가 팔복의 핵심 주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팔복이 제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 결과들을 쓰고 있는 것이라면 그것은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데 필요한 윤리적 조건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이 말씀은 제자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통치 결과 이미 팔복의 자질들을 갖추고 있는 자들임을 전제하며 따라서 그들은 이미 행복한 자들이라고 선언합니다. 다시 말해서 팔복은 제자들이 누리는 행복 선언이지 그 행복을 추구하라는 윤리적 명령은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이 팔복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읽을 때, 아, 정말 나는 예수님의 제자여서 너무 행복하다. 이 말씀이 내 삶에서 사라지고 있으니 내 마음이 진정 이러하니 난 정말 행복하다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혹시 나의 삶과 이 팔복과 차이가 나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결론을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당연히 누리는 이 팔복, 이 행복 선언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신 주님, 제가 누릴 수 있는 행복 선언, 팔복을 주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팔복 말씀이 진정 내 삶에 어, 행복을 선언하는 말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